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너무 잘했습니다. 할렐루야가 무슨 뜻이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네, 그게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누가 없죠? 누가 없어요? 아, 그쵸. 네, 쌤들이 없어요. 쌤, 청년 선생님들이 없어요. 매주 이렇게 옆에 있다가 없으니, 없으니까 좀 허전하죠. 네, 옆에 선생님들이 당연한 것 같지만 우리 옆에 있는 선생님들이 당연하지 않아요. 지금 우리 청년 선생님들 어디 있을까요? 네, 청년 선생님들 지금 영적 전쟁터에 있어요. 선생님들 어디, 어디 있다고요? 전쟁터에 있어요. 우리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지금 왜 이렇게 안 넘어가지? 네, 청년 선생님들 이거 어제 밤에 우리 부장님이 찍어준 거예요. 그렇죠? 청년 선생님 막 예배 드리고 있죠. 예배. 우리도 막 예배 드리고 있죠. 오늘도 지금도 예배 드리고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청년 선생님들 은혜 받도록 뭐 해야 돼요? 우리가 같이 기도해 줘야 돼요. 그렇죠? 네, 계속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오늘도 예배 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선생님 만나면 뭐라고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보고 싶었어요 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제가 사랑받는 비법을 특별히 알려드렸어요. 꼭 해봐야 돼요. 다음 주에 만나면 뭐라고요? 선생님 보고 싶었어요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전도사님이 특별히 준비해왔어요. 오늘 선생님 안 계시기 때문에 자, 이런 날도 있어야죠. 자, 출애굽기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육 장 일 절까지예요. 다 같이 짧으니까 앞에 보면 돼. 앞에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 우리 다 같이 큰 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강한 손, 야드 하자크. 네, 오늘 하나님의 강한 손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몇 년 동안 노예 생활 했는지 아는 친구 있나요? 삼십 년? 하랑? 어? 백팔십 년? 땡! 라엘 팔십 년 땡! Up! Up! 유한이 up!
서, 잠깐만. 하준이, 하준이. 하진, 하진. 어? 천오백 년 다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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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주세요. 자, 우리 라엘. 사백 년 맞았어요. 라엘이, 어, 잘했어요. 맞아요. 사백 년이 사백 년. 여러분, 사백 년이 짐작이 가요? 사백 년. 우리 코로나 때 기억나요? 코로나? 마스크 쓰고 다닐 때? 그때가 한 사 년 정도 조금 안 됐어요. 그러면 코로나 기간을 백 번 보내야 돼, 백 번. 엄청 긴 시간이에요, 엄청. 우리 코로나 막 마스크 쓰고 다닐 때 우리 엄청 불편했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긴 시간이 너무 힘들어서 자기들이 누구인지도 다 잊어버릴 뻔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바로왕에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바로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 백성을 보내라. 내가 이제 그들 앞에서 내 절기를 지키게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노예로 살고 있어요. 노예. 하나님 그렇게 살기를 바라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 그럼 뭘로 살기를 바라실까요? 우리 오늘 마지막 찬양한 것처럼 뭘로 살기 바라실까요? 예배자, 예배자, 예배자로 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근데 우리가 이제 아 예배 드려야지, 막 말씀 열심히 읽어야지 하고 꼭 마음 먹으면 누가 나타나요? 사단이 나타나요. 사단이 사단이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게 해요. 막 말씀 너가 읽어도 돼? 말씀 읽을 시간에 티비 봐야지, 더 재밌는 거 있잖아. 이런 생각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는 거예요. 야, 너 오늘 숙제도 많잖아. 말씀 읽을 시간이 어딨어? 피곤한데 좀 자자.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누가 주는 생각이라고요? 사단이 주는 생각이에요. 바로 왕도 마찬가지예요. 자, 바로 왕이 오늘 아주 나쁜 명령을 내립니다. 모세가 예배 드리러 가야 됩니다 라고 하니까 바로 왕이 뭐라고 하죠? 이 절에 나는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 요셉 기억나요? 요셉? 요셉 아는 사람? 요셉 알아요? 예, 요셉 때 어떤 일이 일어났죠? 요셉이 뭐가 됐죠? 애굽에 총리가 됐어요. 총, 총리가 총리가 엄청나게 높은 직책인데 이집트를 부흥시켜준 그 총리인데 지금 바로 왕이 뭐라고 해요? 그 사람을 모른다 해요. 모른다. 이게 말이 되나요? 모른다는 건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 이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자, 한번 다 같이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파라오가 대답했습니다. 너희들은 게으르다. 정말 게으르다. 너희가 일하기 싫으니까 이곳을 떠나 여호와께 제물을 바치러 가자고 그러는 것이다. 하나님이 예배드리러 가자니까 바로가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들 게을러서 그런 거야. 일을 더 많이 시켜야겠다 하고 뭘 해요? 일을 더 시켜요. 더. 여러분, 예배 드리는 게 게을러서 드리는 거예요? 시간이 많아서 드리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해요? 교회 갈 시간에 공부나 좀 더 해라. 시간 남으면 좀 자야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막 시간 낭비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바로도 뭐라고 얘기해요? 게으르다고 얘기하면서 일을 더 시켜요. 막 벽돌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도 안 주면서 막 뭘 만들어 오라고 해요. 바로 왕의 속셈은 뭐죠? 바로 왕의 속셈은 바쁘게 만들어서 몸을 너무 힘들게 만들어서 아예 하나님을 생각할 여유를 안 주려고 바로가 몸을 혹사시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친구들도 그럴 때 있죠. 오늘부터 이제 아 내일부터죠. 내일부터 말씀 챌린지라는 걸 할 텐데 말씀 챌린지 해야지 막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럼 뭐가 쏟아져요? 막 학교에서 숙제가 쏟아지기도 하고 뭐 준비물도 챙겨야 되고 친구랑 약속이 막 생기기도 해요. 학교 안 가요? 할렐루야. 네, 말씀 챌린지 우리 이월 달 한번 도전해 볼게요, 우리 친구. 근데 막 우리가 말씀 챌린지 같은 거 예배 같은 거 드리려고 하면 자꾸 이런 어려움들이 생겨요. 아주 우리를 바쁘게 만들어요. 방학이니까 또 놀러 어딜 가야 돼요? 놀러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놀러 안 가요? 우리 윤호 보니까 거의 연예인이었어요. 막 스케줄이 엄청 많아요. 막 그런 것들이 생겨서 뭘 못 보게 한다고요? 말씀을 못 보게 하는 거예요. 근데 더 속상하게 뭔 줄 알아요? 마음을 다잡고 아니야, 나 그래도 말씀 읽을 거야 하고 이렇게 결단을 했어요. 근데 우리 친구는 어떻게 돼요? 상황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도 출근하면 말씀 한 시간을 딱 읽어요. 말씀을 딱 읽는데 말씀만 이렇게 읽는 시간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말씀 많이 읽어야 되는데 전도사님도 사역을 많, 많이 하다 보면 말씀을 못 읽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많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회개했어요. 마음을 다시 잡고 나 말씀 읽어야지 하는데 그렇게 상황이 흘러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자, 이제 모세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모세도 우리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에게 받은 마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뭐라고 얘기했죠? 이제 예배드리러 가자 하니까 바로 왕이 게으르다고 얘기하고 바로 왕이 안 보내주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한테? 하나님한테 뭐라고 얘기할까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하나님이 시켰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 원망해요. 자꾸 내 핑계를 대요. 나 이제 어떡하죠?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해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당신 때문에 내 상황만 더 안 좋게 됐잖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할까요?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의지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말씀 읽는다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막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딱 생겨날까요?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죠. 오늘 우리 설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어요. 자, 읽어볼까요? 앞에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제 보리라 얘기하세요. 우리가 뭘 하려고 할 때 자꾸 내 힘과 생각으로 하면 상황과 환경은 더 안 좋아질 때가 많아요. 그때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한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 그제서 하나님이 손을 내밀어 주시는 거예요. 자, 오늘 가장 중요한 설교의 가장 중요한 거죠. 전도사님 이따 설교 끝나면 발표를 시킬게요. 또 선물이 있어요. 자, 다 앞에 읽어볼까요? 시작. 자, 이게 뭐라고요? 뭐라고요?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강한 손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재미있는 게 하나 있어요. 자, 우리 말씀 집중해 볼까요? 우리 태량이 말씀 집중할까요? 자, 여기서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강한 손이라고 했어요. 자, 이, 이 하자크라는 뜻이요. 이 하자크라는 단어가 똑같은 데 쓰인 적이 있는데 뭐 어떨 때 쓰였냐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졌다고 할 때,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졌다고 할 때 쓰인 단어도 이 하자크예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 이, 이때 쓴 뜻도 하자크이고 하나님의 손이 강하다라는 뜻도 하자크라는 뜻이에요. 그럼 뭐예요? 바로의 바로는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바로야, 내 마음이 가장 하자크, 단단해도 나는 야드 하자크로 강한 손으로 너를 부서뜨리겠다 라고 얘기하시는 게 야드 하자크라는 뜻이에요. 이 단어가 우리 얼마나 중요한지 볼까요? 자, 우리 앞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자, 우리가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죠? 모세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매주 알아보고 있어요. 근데 모세 이야기가 마치는 그 모세 오경의 끝이 신명기 삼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모세 할아버지가 평생 동안 보여준 그걸 뭐라고 해요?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얘기해요. 그걸 어떻게 했다고요? 행하게 하셨다라고 얘기해요. 여기 동일하게 쓰인 말이 뭘까요? 야드 하자크라는 거예요. 여러분, 팔십 세 할아버지가 무슨 힘이 있을까요? 팔십 세 할아버지. 팔십 세 할아버지가 전쟁 칼을 들 힘이 있을까요? 있어요? <laughs> 네, 칼도 힘 들 힘이 없어요. 어떻게 이 할아버지가 뭐 이, 그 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었겠어요? 근데 자, 집중! 집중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강한 손, 이 야드 하자크는요, 누군가를 때려서 누군가를 이겨서 하는 폭력이 아니에요. 자, 하나님의 강한 손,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자기 백성을 절대로 놓지 않겠다는 이 하나님의 능력이 담긴 게 하나님의 강한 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강한 손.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흔들고 해도 이 하나님의 강한 손이 우리를 꽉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 우리 똑똑한 친구들이라면 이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거, 이거 되게 궁금해하는 포인트예요. 하나님의 우리 구약 성경이라고 하죠. 구약 출애굽기부터 말, 아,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이 구약 성경, 이 파란 색깔 나오는 부분에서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손은 막 이집트 군대를 물리치고 막 홍해를 가르고 이런 전능한 강한 손이었는데, 근데 왜 신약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혔을까요? 자, 우리 태량이 집중! 집중할게요. 집중. 한 번만 더 하면 네, 전도사님 화낼 거예요. 알겠죠? 집중! 네, 집중할게요. 자, 신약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왜 손에 못 박히셨을까요? 왜? 자, 우리 태양이. 죄, 맞아요. 죄에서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근데 죄, 그 죄를 왜 어떻게 구원하시려고 왜 굳이 못 박히셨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다 구원시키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못 박히신 손으로 구원하시려고 하셨을까요? 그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자, 우리에게 진짜 강하다라는 게, 우리 태양이가 생각하는 강하다, 우리 라엘이가 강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어떤 게 강하다는 건지 한번 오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짜 강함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강한 손이 예수님의 못 박히신 손으로 바꿔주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이렇게 예수님이 못 박히셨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세상에서 자, 세상에서 말하는 강함이 뭐예요? 루신이? 눈, 어, 그렇죠. <laughs> 맞아요. 죄송해요. 전사님 눈이 감은 걸 죽으신 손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자, 자, 세상에서 말하는 강함이 뭘까요? 자, 강하다. 우리 예찬이 세상에서 강하다라고 하는 게 뭘까요? 강하다. 뭐 할 때 강하다고 하지? 자, 우리 태양이 강하다라고 하는 거. 근육이 있거나 세면 강하다고 해요. 그렇죠? 막 남을 굴복시키는 힘이 있고 남을 경쟁해서 이길 때 우리는 뭐라고 해요? 힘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세상에서 말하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진짜 강함은 뭐냐면 나를 희생하는 거예요. 나를 희생해서 상대방을 살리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힘센 사람이 있어요. 힘센 사람이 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때리는 건 너무 쉽죠. 힘센 사람이 있어요. 힘센 아이가 누군가를 때리는 건 너무 쉬워요. 근데 성경에서는 그거를 진짜 힘이라고 부르지 않는다고요. 하지만 정말 힘센 사람이 정말 힘이 세요. 막 근육도 이만큼 많고 엄청 힘이 센 사람이 자기를 누군가 때려요. 누군가 괴롭혀요. 이런 사람들을 끝까지 참아주고 그 사람을 대신해서 벌을 받아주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그거는 더 어려운 일이에요. 차라리 때려서 복종시키는 게 더 쉬워요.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바로 왕의 군대보다 훨씬 더 크고 무서운 천사들을 다 대동해서 다 멸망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나쁜 사람들도 한 번에 다 물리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강한 손을 가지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할 수 있는 분이신데, 하지만 예수님은 그 강한 손을 휘두르는 대신에 뭘 했죠? 아까 태희가 얘기했던 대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이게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강함은요, 상대를 부시고 막 부시는 게 아니라 상대를 살리고 상대방을 살리기 위해 그 아픔을 내어주는 거, 내 나를 희생하는 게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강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스스로 약해지시고 약해지시고 낮아지시면서 바로 왕의 고집보다 더 단단한 우리 안에 있는 그 예배 안 드리려고 하는 마음, 막 말씀 안 보려고 하는 그 마음, 죄를 짓고 살려고 하는 이 마음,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서 이기셨다는 거예요. 친구가 나를 화나게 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우리 태랑이? 많죠. 너무 많아요. 부모님이 나를 짜증나게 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근데 다른 세상 친구들처럼 막 똑같이 소리 지르고 화를 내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화를 낼 수 있음에도 뭐 해야 돼요? 참고 용서해 줘야 돼요. 친구를 위해서. 내가 부모님께 짜증을 낼 수 있어도, 선생님한테 막 짜증을 낼 수 있어도 참는 게 더 강하다라는 거예요. 뭐가 더 강하다고요? 할 수 있어도 하지 않고 참는 게 더 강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입니다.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짜증을 내고 화를 낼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라고요? 용서해주고 기다려주고 참아내는 게 더 강한 거라고요, 여러분들. 알겠죠? 예수님은요, 이 세상을 한 번에 다 몰살시킬 수도 있는, 노아의 때 다 홍수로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신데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참으셨다고요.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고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홍수 때처럼 왜 심판하지 않으시고 왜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왜 십자가에 달리셨을까요? 루신이, 귀여워서요. <laughs> 너 참 귀엽다. 네, 우리 <laughs> 우리 진솔이, 진솔이 먼저. 우리 죄를 용서해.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거 우리 넥스트원의 주제 말씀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 예수님이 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을까요? 심판하지 않으시고. 우리 넥스트원의 주제 말씀을 아무도 모르고 있나요? 오케이. 자, 임마누엘 힌트. 라일이. 맞아요. 우리와 영원히 동행하시려고 예수님이 심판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면서 죽음을 이기시면서 영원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거예요. 그게 십자가 죽음에 담긴 그 강함의 의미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NEXT ONE 친구 여러분들, 우리 마지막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거 다 같이 이거 암송 말씀이에요. 자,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하고 계세요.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은요, 그냥 상처가 아니에요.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한다는 그 사랑의 완전한 표현이 그 십자가에 담겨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부모님이 우리 라엘이에게, 라엘이를 짜증나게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라엘이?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부모님을 용서하고 이해해주고 오래 참는 거예요. 자, 우리 하랑이, 강하랑, 우리 하랑이 친구가 짜증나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친구가 화나게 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친구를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용서해 준다는 거예요. 용서해 줘야 돼요. 알겠죠? 용서. 루신이, 루신이, 루신이 형이 짜증나게 해요. 시온이 형이 짜증나게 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화를 낼 수 있지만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화 낼 수 있지만 이렇게 죽여야 돼요? 안 돼요. 오늘 마, 오늘 말씀을 듣고 하면 루시, 시온 형이 힘들게 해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할 수 있지만 참는 거예요. 용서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루신이? 알겠죠? 그렇게 한번 살아보기로 우리 약속해요. 자, 오늘 말씀 발표해 볼 사람. 자, 아, 우리 유한이 너무 자주 했어. 자, 우리 아연이 한번 발표해 볼까? 아연이? 아연이. 자, 아연이 나볼게요. 박수. 자, 우리 아연이 우리 설교 잘 들었어요? 자, 발표해 볼게요. 오늘 기억나는 말씀 한번 발표해 볼까요?
오늘 뭐 기억나요? 하나님의 강한 손? 어떤 게 기억나요?
야드
응? 야드 하자크?
하자크.
어, 그게 뭐, 뭐였죠?
하나님의 강한 손.
하나님의 강한 손.
강한 손.
하나님의 강한 손을 의지하면서 우리 한 주간 살아볼게요. 알겠죠? 우리 아연이 잘했어요. 자, 자리로 돌아갈게요. 박수. 자, 우리 한 명만 더. 한 명. 야, 우리 강하랑, 강하랑. 우리 강하랑이 발표해보자. 자, 강하랑 우리 발표해봅시다. 자, 마지막에 기억났죠? 자, 오늘 기억나는 말씀 뭐가 기억에 남았어요?
어, 그 하나님의 강한 손이랑 바로배
음. 음. 바로의
야드 하,
자, 우리 예수님의 못 박힌 손하고 하나님의 강한 손이 있어요. 그죠? 네. 우리 친구가 화낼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친구가 화낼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생각해야 돼.
예수님의 마음으로 용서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우리 부모님이 짜증나게 해야 돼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마음으로 용서해요.
맞아요. 그렇게 우리 한 주간 하랑이 살아볼게요. 알겠죠? 자, 박수 들어갈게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헌금 어, 제, 제가 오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 기도손, 자, 기도손, 자, 기도손 눈 감고 전도사님보다 눈 뜨고 있으면 안 돼요. 전도사님 제일 마지막에 눈 감을 거예요. 자, 기도손. 자, 눈 안 감으면 기도 안 할 거예요. 예배 안 끝나요. 영원히 예배는 계속됩니다. 자, 기도손, 기도손. 전도사님 제일 마지막에 눈 감는다고 했어요. 자, 우리 하랑이가 눈을 안 감아서 기도가 안 돼요. 자, 우리 희주도 자, 다 보고 있어요. 눈을 다 감아야 돼요. 우리 하진이 다 보고 있어요. 우리 새로운 친구도 눈 감아야 돼요. 자, 기도손. 자, 자, 눈 감아, 눈 감아야 돼. 실눈 뜨면 안 돼. 실눈 다 보고 있어요. 네, 자, 기도는 이렇게 하는, 자, 윤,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어, 바쁘게 만들고 우리 안에 좀 짜증나는 마음, 화내는 마음이 자꾸 우리 안에 불쑥불쑥 튀어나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야드하자크, 정말 하나님의 강한 손을 붙잡고 예수님의 그 못 박히신 그 역설적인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참고 인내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 교회에 나올 때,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구별된 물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필요한 곳에 필요한 곳곳마다 필요한 사람에게 가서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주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